쉬한다. 이 친구는 황토입니다. 말티즈랑 푸들이 섞인 말티푸예요. 몸은 7mm로 밀고 다리는 털을 남기는 스포팅 미용을 할 거예요.
아이고 예뻐. 황토야. <laughs> 너무 빨리 나와 애들. 자연스럽게 굴려드릴게요.
볼륨 있게 해주세요.
네. 긴 거를 다듬어 드릴게요. <gasps> 다 튀었다.
고맙습니다. 좋아 좋아.
거울 한번 봐봐.
내가 누구야?
내가 누구야?
는 5년 된 제품이고 이거는 3년 된 제품이에요. 어때? 이 정도면 화장품값 안 들고 좋죠? 근데도 아직도 많이 쓰지도 않았어요. 립스틱도 한 번 사면은 몇 년 써요. 왜냐면 저는 립스틱을 이렇게 바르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바르기 때문에 한 번 사면은 몇 년은 씁니다. 유일하게 자주 사는 건 아이라이너랑 아이브로우 펜슬입니다. 자, 가게로 와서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언더에 일자로 위에서 애교살 밑에 이걸로 선을 그려주고요. 입니다. 눈매가 아까보다는 또렷해졌죠? 하이라이터를 발라서 코, 턱, 광대, 광대, 이거는 여기다가 살짝 펴주고 온도는 170도로 맞춰. 머리를 집게로 앞으로 반을 나눠서 앞으로 가져와 주세요. 층층이 길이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쪽에 있는 머리는 그냥 바깥으로 뻗치게 고데기를 해주고 이 머리만 쪽으로 볼륨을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뒤로 머리고 여기는 짧은 머리인데요. 짧은 머리는 대강 이 정도거든요. 여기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너무 곱슬거리지 않게 앞머리도 이렇게 점점 길어지죠. 이렇게 옆으로.
여기도 됐습니다. 뜨는 가르마라서 고정을 좀 시켜줄게요. 머리 하는 동안. 마지막 부분을 내려서 이런 식으로 타줘. 이렇게 볼륨이 있어 보이게. 여긴 제일 짧은 부분만 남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갈래로 나눠서 앞으로 가르마에 볼륨을 주고 싶으시면 내가 가진 가르마의 반대로 넘겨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앞에서 반대로 나눠버리면은 이미지가 이상해 보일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이건 내 원래 가르마인데 저는 원래 이렇게 타지거든요, 가르마가. 근데 여기는 유지하고 여기서부터 반대로 줬어요. 그래서 머리가 볼륨을 따로 안 줘도 이렇게 살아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르마를 타고 있습니다. 앞부분은 바깥으로 말 거고 바닥 정도만 뒤로 넘겨주고 볼륨을 넣어주면 되는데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볼륨 한 번씩 넣어줄게요. 볼륨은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바싹 말아준다는 느낌으로 반대쪽 잘 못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반대쪽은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끝입니다. 드라이기로 하면은 원래 더 풍성해 보이고 자연스럽고 예쁜데 제가 드라이를 못해요. 그래서 고데기로 이렇게 뒤에도 보여드릴게요. 끝. 일로와. 하지마.
기다려. 앉아. 앉아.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먹어.
뭐야? 좀 찍자. 낑낑대는데? 오, 꼬띠 여기 있다. 여기. 옳지. 오. 빨리 돌려야지. 옳지.
꼬띠꼬띠가 신나게 놀다가 잠이 들었네요. 너무 편안하게 자는 거 아닙니까?
꼬띠꼬띠.
<laughs> 허공을 봐라. 여기 있거든?
정신 차려.
아,
정신 차려. 아이, 졸려. 장난감 갖고 놀다가 잠들었어?
귀여워. 자고 싶구나. 내일 신나는 데 가자. 졸려.
저거 봐, 보여?
응. 찍고 있어. 덥나?
쟤 혀 엄청 길어.
어, 하품할 때 나 깜짝 놀래.
어. 혀띠 혀띠야.
혀띠 혀띠? 꼬띠꼬띠 어디가? <laughs> 꼬띠 어디가? 오늘은 꼬띠꼬띠와 애견 카페 겸 놀이터를 갈 거예요. 안녕. 강아지 친구들이 뛰어놀 수 있는 운동장이에요. 안 무서워하네? 꼬띠꼬띠? 좋다. 바람도 시원하게 불. <laughs> 저기는 선생님이 상주하고 계세요. 그래서 아이들을 돌봐주시고 계십니다. <laughs> 안녕.
꼬띠꼬띠 밥 먹을 시간이라고 하나씩 직접 주고 있어요.
앉아, 앉아, 앉아.
밥그릇이 없어서 이렇게 한 입씩 주고 있습니다.
기다려.
이러니 꼬띠꼬띠가 아빠를 좋아하죠. 여기 또 있다. 여기. 안녕, 아이고 예뻐.
I was never the one to write up a song for just anyone. I was always the one to find myself lost in long conversations, oh, 'cause I've always been told that things will unfold if you keep on waiting.
아 귀여워.
But then you came along and proved me all wrong. I was so mistaken, 'cause you glue all the pieces back together. Yeah, you take all my wrongs and make them better. Yeah, you're making me wanna try forever. And I feel so free, oh my sweet baby.